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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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Don't care.
아기도 사용할 수 있는 바디워시 제형부터 살펴보시죠. 안전캡 빼주시고 슉슉슉슉슉 나온다 나온다 준비해 나온다.
와!
Wash wash. 오, 잘하네.
Good job.
구석구석 쭉 엄마 아빠 그리고 아기도 함께 사용할
또 줘요?
블랑 101 바디워시. 버블력 볼게요. 물칠 좀 하고. 오, 난리나 난리나 난리나. 수아 이거 할 수 있어?
우와.
오, 향이 좋아. 이거 오늘 밤에 나도 써야지.
나도 써야지.
With added moisturizer. 보습, moisturizer가 보습 모식인데 좋죠?
Good.
자, 이제 로션도 바르러 갈까요?
Go go.
오, 여기 계속 있고 싶어?
여기용.
자, 줄게. 옆으로 돌리고 이렇게. 자, 어때? 냄새 좋아? 바디워시랑 향 비슷하네.
오.
오, 발림성 좋아?
Good.
흡수력 대박? 보습력 짱짱맨?
와, 소 잘하는데. 오.
오, 그렇지.
탁탁, 탁탁탁. 다리도 톡톡톡. 발도 톡톡톡.
아유, 냄새는 좋은 거 나게.
소야, 졸려? 낸내하자.
Got your nose. You want it back? Yeah. Yep. Got your ear. Okay, no problem. Got your eye. Thank you. You want your eye back? Okay. You want to eat your eye? Okay. Got both your eyes. Thank you. You want it back? Okay, I'll give both of your eyes back. Oh, they are back.
자, 오케이.
블랑? 블랑 101이라는 곳에서 만드는 건데 시그니처 향이라고 해가지고 화이트 우디머스크향. 향이 1위를 했으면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다 좋아하잖아요. 영유아 화장품 규칙에 맞게 만든 거라서 은은한 향. 딱 지나갔을 때 저 새끼 저거 냄새 괜찮은데? 약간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이 되고 약간 그래. 아무튼 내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고 생각하거든. 민감성 피부 자극 그런 테스트들 많이 하잖아. 다 일단은 통과했다길래 아 잠깐만, 형 볼에 맞대가지고 개기름이. <laughs> 아무튼 그래서 민감성 피부 저 같은 사람한테 좋다는 거. 그리고 포장재도 친환경이래. 포장부터 용기까지 모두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 패키지. 100% PCR 용기, no metal pump. 이 펌프에 쇠 같은 거 없다는 거. 그리고 친환경 종이와 소이 잉크를 사용한 포장지. 오, 신기하다. Moisturizer 보습 능력이 있대. 그러니까 씻고 나서도 약간 좀 촉촉하다. 약간 그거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그 바디로션은 이제 하루 종일 약간 뭐 레이어링처럼 이렇게 쫙 해가지고 보습력이 하루 종일 간다. 밤이니까 자기 전에 이거로 씻고 이거 바르고 냈네. 써봅시다.